뽀아, 안녕하세요. 채뽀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로드라인에서 가장 중요한 컨텐츠 중 하나인 어빌리티입니다. 어빌리티 레벨을 빨리 올리고 싶은 욕심은 다들 막 똑같을 거예요, 아무래도. 근데 이게 생각보다 잘 안 올라서 스트레스 받으시겠죠. 근데 이것도 게임사에서 한번 현재 이십 퍼센트 상향을 해준 상황입니다. 나도 어빌리티 팔백을 언제 써볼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이 참 많으실 텐데요. 물론 이제 고인물들은 다들 알고 있지만, 어, 그리고 뉴비분들이나 새로 복귀하신 분들은 헷갈릴 수도 있으니 한번 어빌 빨리 올리는 방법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빌리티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재감, 그리고 어빌 조합, 그리고 세 번째는 평타 사냥입니다. 자, 그리고 어빌리티에서 보시면은 정찰 태그의 어빌리티 스킬 사용 시 일정 확률로 성장합니다. 요 문구에 꼭 집중해 주셔야 돼요. 뒤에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아바타에서도 우리가 재감을 챙길 수가 있습니다. 영웅에서도 각 직업마다 전용 무기 착용 시 재감을 주는 게 있고요. 전설 아바타 신규죠. 엘드리는 글쿨과 재감 육 퍼센트를 줍니다. 요거는 무기 상관없이 다 적용이 됩니다. 자, 두 번째는 각인 기록 탈 것입니다. 자, 첫 번째 각인에서 사냥할 때 방관 대신에 사팔 십이에 재감을 땡기시면 좋고요. 뭐 여기서 육 퍼센트 이상 땡기시면 훌륭합니다. 오 퍼센트 정도만 돼도 쓸만하다 생각하고요. 그리고 기록에서는 특수 기록에서 보시다 보면은 재감이 있어요. 요거를 많이 땡기신 분들은 뭐 오 퍼센트도 있는데, 어, 한 삼 퍼센트 정도만 땡겨도 은근히 차이가 큽니다. 그리고 탈 것 수집 효과를 보시면 재감이 꽤 커요. 여기 보시면 십 점 오 퍼센트죠. 그래서 탈 것에서 재감말이 뭐 별로 안 좋지 않냐 생각할 수도 있지만 요거 쌓이면 무시 못해요. 꼭 챙겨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는 많은 분들이 알고 있지만 전투봉입니다. 전투봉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스킬 트리 중간에 재감 일 퍼센트 깨알같이 있고요. 뭐 좀 약하긴 하지만, 그리고 자, 여기에 가속화 기술 강화에 재감 십 퍼센트가 붙어 있죠. 여기 정말 큽니다. 그래서 전투봉을 택할 시 재감 십일 퍼센트를 챙길 수 있다는 점. 자, 다음은 아티팩트입니다. 저 마력 가속화라는 스킬이 있는 아티팩트인데요. 조건부 패시브예요. 공격 적중 시 삼 퍼센트 확률로 다음 일 회 사용하는 스킬의 재사용 대기 시간이 감소합니다. 적혀있죠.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삼 퍼센트 확률로 말 그대로, 어, 재감이 오십 퍼센트가 해상된다고 보시면 돼요. 다음 사용하는 스킬에. 내가 만약에 요게 터진 상태에서, 어, 세크레타 썼다. 그럼 세크레타가 쿨이 반토막이 되는 거죠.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래서 요것도까지 있으면 좋지만 아무래도 전설 아티팩트 뭐 지금 무상각에 뭐 로웨인의 긍지 뭐 이런 거 뽑아야 되는 상황에 요거까지 뽑는 분들은 좀 많은 과금너겠지만 그래도 있으면 좋은 아티팩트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은 호문이랑 역행인데, 호문에서 보시면은 운명의 모래시계 보이시나요?
요게 은근히 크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챙기시면은 어 제가 볼 때는 상당히 크다고 봐요. 물론 저거를 어 돌연변이 띄우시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퍼센트 확률로 제감이 오 초가 됩니다. 돌연변이가 되면 좀 더 좋겠지만 돌연변이가 아니어도 어, 사냥하실 때 요걸 쓰시면 어빌 레벨을 더 빨리 올릴 수 있습니다. 요게 ability cool time도 줄여주는 건 이미 확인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역행은 액티브에 써주는 게 좋아요. 하지만 또 전제 조건이 있으니까 이거는 실전에서 영상에서 보여드리고, 보시면은 어빌 조합은 정찰, 정찰, 정찰이죠. 지금 제가 세크를 키우고 있거든요. 요 세크를 키울 때 쿨이 짧은 같은 정찰을 넣어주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정찰 태그의 어빌리티 스킬 사용 시 일정 확률로 성장합니다 문구 덕분에 요 정신마비를 썼을 때 세크레타가 레벨이 오른 경우가 나오고요. 그리고 급소 공략을 썼을 때도 세크가 레벨이 오릅니다. 우리는 그걸 이용해서 어빌리티 올릴 거예요. 자, 그럼 실전에서 영상으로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요 캐릭은 현재 제가 어빌리티를 키우려고 준비해 놓은 캐릭이고요. 어, 구석 계정입니다. 오르페 계정이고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제감이 오십이 점 구 퍼센트입니다. 정말 높죠. 아바타는 엘드리 이로 제감 육 퍼센트를 챙겼고요. 그리고 각인에서도 제감 오 점 사 퍼센트를 챙겨놨고요. 그리고 아이템 기록에서 특수 쪽에 있는, 어, 제감을 조금씩 야무지게 챙겨가지고 여기서 삼 퍼센트를 챙겨놨습니다. 보시면은 제감 삼 퍼센트죠. 그리고 탈 것, 탈 것의 보유 효과를 보시면은 재사용대기 시간 십 점 오 퍼센트 보이시나요? 이렇게 다 쌓여가지고 이 수치가 나왔고요. 자, 중요한 또 이제 호문이죠. 요 호문이 있으면은 스킬 사용 시 삼 퍼센트 확률로 모든 스킬의 재사용 대기 시간을 오 초 감소시킵니다. 요거까지 이용할 거예요. 자, 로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연달아 이렇게 오를 때도 있고요. 이게 세크만 써서 오른 게 아니라 같은 정찰 태그인 요 정신마비랑 급소 공략을 썼을 때도 여기가 오르기 때문에 저런 효과가 나타나는 거예요. 자, 그럼 채뽀님 여기서 넣는 기준이 있나요? 하실 수 있는데 일단 시간 가속은 뒤에 넣는 걸 제가 선택드리고요. 요걸 액티브에도 넣어봤지만 타이밍이 엇갈릴 때가 많아요. 시간 가속 같은 경우는 시간 가속을 선으로 쓰고 그 뒤에 써진 스킬의 쿨 타임이 줄어드는 거기 때문에 좀 타이밍이 많이 안 맞습니다. 오토로 사냥할 때는. 그래서 뒤에 쓰고 역행만 액티브로 쓰는 걸 좀 추천드리고 있어요. 자, 어빌 선택 기준은 뭐냐? 어, 첫 번째로는 쿨 타임이 짧은 게 최우선이고요. 두 번째로는 타겟이 없어도 쓸 수 있는 스킬이 좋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어, 정찰 같은 경우 말고 또 다른 거 예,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한번 재주를 볼까요? 우리가 재주가 전반적으로 쿨이 짧잖아요. 재주에서 보시면 생명력 전환 같은 경우는 타겟이 없이 바로 쓸 수가 있죠. 즉 몬스터한테 다가가지 않아도 쓸 수가 있어요. 하지만 폭탄 설치나 이런 타겟팅이 필요한 거는 몬스터가 없으면은 걸어가는 시간도 더 걸리고요. 걸어가서 그 타겟을 써야 하기 때문에 같은 쿨이면은 무조건 어, 타겟이 없이 쓸 수 있는 게 좋은 거예요. 이해가 되셨을까요? 우리가 그런 걸 이용해 가지고 이제 어빌리티 레벨을 조금이라도 더 빨리 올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또 질문이 있을 거예요. 그럼 채뽀님, 어, 세크레타 올릴 때 정찰, 정찰, 정찰 넣는 건 알겠는데 저는 뭐 디트를 올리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하는 게 좋아요 할 수 있는데, 그럴 때는 내가 올릴 거를 골고루 넣으시면 돼요. 내가 만약에 폭탄 설치도 올릴 거다. 그럼 폭탄 설치 넣으시는 게 맞고요. 그리고 세크도 올릴 거다. 그럼 세크를 넣고요. 그리고 내가 만약에 도박을 올릴 거다. 그러면 도박까지 넣으시면 됩니다. 올릴 거를 세 개 다 넣고 쓰시는 게 일단 좋고요. 왜냐면은 어, 얘를 썼을 때 보시면 폭탄 설치 스킬 사용 시 일정 확률로 성장합니다 적혀있죠. 아무래도 요거 더 잘 터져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내가 키울 게 세 가지다. 그럼 세 개를 다 넣으시고, 만약에 난 세크만 키우면 된다. 그러면 그때는 정찰만 넣으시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을까요? 보시면 얘가 스킬 쿨이 삼십 초이기 때문에 얘를 넣고요. 그 다음에 얘가 제가 짧죠. 날무 같은 경우 삼십육 초, 초감각은 사십오 초, 디테일 운명 삼십일 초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쿨이 최대한, 최대한 짧은 걸 넣으시면 되고요. 뭐 너무 좀 디테일하지만 모션 짧은 거 그리고 대상이 없는 거, 초감각 같은 경우는 사실 대상이 필요 없지만 요게 사십오 초여서 어, 다른 걸 넣습니다. 만약에 얘가 삼십 초였으면은 무조건 초감각을 넣어서 키웠을 거예요. 이해가 되셨을까요? 그래서 쿨이 짧은 거 두 개를 넣고 세크를 넣고요. 자, 한번 볼게요. 어떻게 돌아가는지. 역행을 액티브로 넣었을 때, 그리고 스킬을 최대한 쓰지 않습니다. 역행이 또 초기화를 시켜줘서 얘를 연달아 썼죠. 그러니까 보시면 세크레타 재능이 바로 레벨이 또 올라버렸죠. 이렇게 하시면은 어빌 레벨을 좀 남들보다 빠르게 올릴 수 있고요. 중요한 거는 나머지 스킬은 최대한 쓰지 않는 걸 추천드려요. 물론 레벨이 좀 늦는다는 단점이 있겠지만 요거를 쓰지 않는 이유를 보여드리면, 이렇게 만약에 스킬 다 쓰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역행이 얘네들까지 초기화시키면서 스킬 쿨이 밀립니다. 얘네가 써져야 할 타이밍에 안 써지는 거 보이시나요?
이게 돌아야 되는데 보이시죠? 그래서 저 차이가 누적이 됐을 때 어빌 레벨에 꽤 상당히 지장이 있기 때문에 저는 최대한 스킬은 쓰지 않으시고 어빌리티랑 그리고 이런 버프만 써서 사냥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어빌리티 팔백 레벨 다들 뭐 원하시는 직업으로 칠백, 팔백 쭉쭉 키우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채뽀티비였습니다.